내일 성경 말씀 묵상 학개서 2장 1절로 9절. 작은 시작 큰 영광. 백성은 새 성전의 초라함에 낙심하지만 하나님은 임재 약속으로 용기를 주시고 만국을 흔드신 후 더 큰 영광과 평강이 임할 성전을 세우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1번 성전의 초라함에 대한 백성의 반응에 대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학개서 2장 1절로 3절, 9절. 재건된 성전을 보고 이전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을 보지 못한 사람들은 기쁨으로 함성을 질렀습니다. 반면에 이전 솔로몬 시대에 건축된 화려한 성전을 보았던 사람들은 지금의 성전을 보고 대성통곡했습니다. 가장 번성하던 시대에 성전과 궁전을 건축하는 데 20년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다시 재건된 성전을 세우는 데는 불과 4개월가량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러니 솔로몬 성전과 비교하면 지금의 성전은 보잘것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가는 달랐습니다. 9절 말씀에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하나님은 성전의 가치를 외적인 크기나 겉모습이 아니라 그분의 함께하심과 그 안에 담길 영광으로 평가하십니다. 믿음의 길에서 보이는 화려함보다 하나님의 임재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께 있어서는 세상의 가치나 화려함, 웅장함이나 숫자, 크기나 부요함이 중요한 기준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신실한 믿음 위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음을 신뢰하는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2번 낙심한 성도들에 대한 하나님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학개서 2장 4절로 5절. 성전 재건의 미약함에 낙심한 백성에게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라고 반복하여 격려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하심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다시 손을 붙잡아 일으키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때 맺으신 언약이 변함이 없고 하나님의 영이 지금도 함께 계시니 낙담하지 말고 성전을 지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약속이 성전 재건을 지속하는 힘이 됩니다. 사명을 다하다가 낙심할 때 상황을 근거로 움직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계속 걸어가십니까? 오늘 내 힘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내 힘의 근거가 내 삶 속에 임재하셔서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길 원하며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나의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